开始上课吧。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발음부터 시작하는 뻔뻔한 중국어 마흔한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중국어 가격 묻기에 대해서 배우실 거고요. 이어지는 강의로 중국의 화폐 단위 그리고 가격 흥정하기 같은 표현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같이 마지막까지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본문 먼저 보실게요. 欢迎光临，你要什么？苹果多少钱一斤？五块。我要一斤。 자, 그러면 같이 표현 익혀보실게요. 먼저 첫 번째, 多少입니다. 多少, 많을 다자와 적을 소자 해서 많고 적음이잖아요. 그래서 얼마나 라는 표현으로 보통 양을 물을 때, 수량을 물을 때 사용이 됩니다. 그리고 몇이라는 뜻으로도 이제 사전에 등재가 돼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려 하시는 게 바로 수사几이죠. 자, 한번 같이 보실게요. 먼저 多少 같은 경우는 주로 십 이상의 수량을 묻는 데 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량이라는 건 수와 양이잖아요. 양사 자체적으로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양사를 생략해서 쓰는 경우가 많고요. 그 다음에 불특정한 수를 물어볼 때 사용이 됩니다. 그리고 수사几 같은 경우는요, 몇이라는 뜻이었고 수사이기 때문에 뒤에 양사와 명사를 붙여서 쓰셔야 되고요. 보통은 십보다 작은 수를 셀 때, 우리 어린아이, 애기들 보면서 나이 물어볼 때 오구 귀여워요, 몇 살이에요? 라고 물어봤던 거 중국어로 하면은 你几岁?你几岁了? 하는 거 기억나시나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일정한 주기를 반복하는 경우 今天几月几号 할 때 오늘 몇 월 며칠입니까? 라고 물어볼 때요. 월이나 일이 십보다 큰 수가 있어도 반복되는 주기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 几를 사용해서 물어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예문으로 한번 비교해 보실게요. 자, 첫 번째 예문입니다. 你有几个朋友?你有几个朋友?你有多少朋友?你有多少朋友? 라고 할 때요. 엄마가 아, 우리 애가 자꾸 친구들이랑 노는 것 같지도 않고 연락하는 것 같지도 않아요. 라고 할 때 你有几个朋友? 엄마가 물어보는 거예요. 너 친구 몇 명이나 있어? 이때 엄마의 마음속에는 아, 얘는 친구가 열 명보다 적을 것이다 라는 게 있는 거죠. 你有多少朋友?你有多少个朋友? 라고 물어본다는 건요. 애가 핸드폰을 놓지도 않아요. 맨날 계속 친구들이랑 연락하고 집에 맨날 있지도 않고 놀러 나가요. 어, 친구가 열 명이 넘어요. 아, 얘 친구 엄청 많구나. 你有多少朋友? 너 친구 몇 명이나 있어? 이때 엄마의 속 안에는 아, 얘 친구가 열 명이 넘게 있구나. 엄청 많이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있는 거죠. 教室里有几个学生？教室里有多少学生？
요즘에는 이제 등교를 안 하는 친구들도 많잖아요. 그래가지고 물어보는 거예요. 교실에 몇 명이나 있었어? 라고 물어볼 때 열 명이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教室里有几个学生? 어, 교실 안에 몇 명의 학생이 있나요? 라고 물어보는 거고요. 그리고 학생들이 너무 많아 보여요. 북적북적거려서 셀 수가 없어요. 教室里有多少学生 하면은 교실 안에 몇 명의 학생이 있습니까? 할 때 우리말로 해석하면 우리말로 해석하면은 같지만 중국에서 几라고 물어볼 때와 多少라고 물어볼 때의 의미가 달라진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다음 표현으로 넘어갈게요. 자, 두 번째 표현입니다. 가격을 묻는 표현이고요. 방금 위에서 배우신 多少 뒤에 명사 钱, 돈이란 뜻의 钱을 붙여서 얼마 돈입니까? 얼마예요? 라는 표현이 되는 거예요. 읽어보실게요. 多少钱多少钱 보통은 앞에 이것은 얼마입니까? 해서 这个多少钱这个多少钱 이라고 하면 되고요. 보통은 단일 품목으로, 단일 품목이라고 하면은 주로 공산품 같은 거 생각하시면 되실 거예요. 의류 같은 거나 아니면 신발, 그리고 이제 우리가 기념품으로 한 개, 두 개 사는 뭐 키링이나 자석, 마그넷 같은 것까지 다 多少钱으로 물어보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중국인들이 정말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우리 의문대사 怎么에 대해서 배우셨잖아요. 怎么라는 거 어떻게 라는 뜻이고 뒤에 동사 오면 어떻게 무엇을 하나요? 라는 표현이 된다 했었죠. 怎么卖?怎么卖? 그냥 얘도 앞에 这个 붙여서 这个怎么卖?这个怎么卖? 그러면은 多少钱 그리고 怎么卖 이 두 가지를 쓰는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거예요. 보통은 우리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볼 때는 그냥 옷가게나 뭐 어디 가서 물건을 살 때 많이 쓰시는 표현이고요. 怎么卖 같은 어떻게 팔아요? 같은 거는 생각을 해보시면 시장 같은 데 가서 물건을 살 때 뭐 예를 들어 해산물 같은 거 달아서 파는 거 보면서 어 이거 어떻게 팔아요? 정육점에 가서 고기를 살 때도 이거 어떻게 팔아요? 할 때 怎么卖? 어떻게 팔아요? 라는 표현을 사용하실 수 있겠죠. 근데 요즘에 보면요, 그냥 이곳 저곳에서 혼용돼서 많이 사용이 되는 것 같아요. 怎么卖 같은 경우는 어, 그러니까 두 가지 다 가격을 묻는 표현으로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세 번째로 넘어가시죠. 자, 아까 본문에서 苹果多少钱一斤이라는 표현이 나왔었어요. 근데 우리 보통 무게를 달아 파는 표현 같은 경우는 怎么卖를 쓴다고 했, 했는데 지금 위에서는 多少钱으로 물어봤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럴 때는 이것을 어떻게 팝니까? 한 근에 어, 그 구조를 한번 다시 써드릴게요.
자, A 多少钱一斤 하면은 A가 한 근에 얼마입니까? 라는 표현이고요. 한 근이라는 것은 중국에서는 정해져 있어요. 우리나라는 해물야채는 사백 그램, 육류는 육백 그램이 한 근이에요. 하지만 중국은 이게 다 표준화가 되어 있어요. 한 근에 오백 그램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공진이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병음을 안 써놨네요. 이공진이라고 하는 표현이 있는데요. 얘는 일 킬로그램인데 이공진이라는 표현보다는요. 어, 그냥 량진이라고 말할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 표현인데요. 그냥 바로 이어서 가실게요. 이거는 다른 강의로 제가 다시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기 때문에 아까 본문에서 块,块, 五块 해가지고 오 위엔입니다 라고 나왔습니다. 근데 지금 위엔, 중국 돈 위엔이라는 거 들어보셨죠? 중국은 책에서 쓰는 서면어라고 하는 것과 입으로 말하는 구어체가 조금 다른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위엔이라고 써져 있어도 중국에서는 块라고 읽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제가 중국의 화폐 단위와 돈을 세는 법 해가지고 따로 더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면은 오늘의 과제 한번 제시해 드릴게요. 당신은 무엇을 보려고 하나요? 이 책은 얼마입니까? 모두 얼마입니까? 모두란 단어는 이공이라고 읽습니다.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고생 많으셨어요.